양자야, 술 먹자.
자, 여러분, 눈이 옵니다. 오늘도 눈이 와요. 아마 이번 시즌 마지막 눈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저는 오늘 종로 신진시장에 왔습니다. 뭔가 이렇게 눈비 오는 날은 시장이나 포장마차에서 뭔가 한 잔 때리고 싶잖아요. 그래서 여기 신진시장을 왔는데, 여기 신진시장에 곱창거리가 있어요. 어, 그냥 보고서 뭐 다 비슷하게 다 맛있거든요, 여기 곱창. 보고서 그냥 느낌 있는 대로 뭐야, 술맛 분위기 좋아 보이는 곳으로 그런 테이블 한번 찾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그냥 뭐 술맛 나기 좋잖아요. 그냥 여기도 그냥 뭐, 야, 뭐 어딜 가나 다 술맛이 좋다, 분위기가. 요쪽 안 들어가 봤는데 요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야, 여기도 감성이 있다. 토스트 안 돼. 토스트 그만 먹어. <laughs> 토스트 그만 먹어. 아, 근데 토스트 파는 술집이다. 아, 술은 안 파는구나. 자, 곱창집들이 많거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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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 아, 옛날에 요쪽으로 하면 이게 예산집 곱창. 저기 되게 맛있어요, 예산집. 근데 오늘은 자, 그래도 눈도 오고 요런 시장 분위기 이렇게 해가지고 야외에서 야외 자리. 여기로 갈까? 함남곱창이거든요. 이렇게 야외 테이블도 있어서 야외에서 먹읍시다, 오늘은 요 분위기로. 아, 여기서 먹어도 돼요? 밖에, 밖에서 먹어도 돼요? 여기서 먹...
되긴 되는데 추워서 비 온 눈 오는데?
아, 그래서 조화가 더 좋아서 그것 때문에. 네. 사장님, 알곱창을 그 양념 하나 소금 하나 이렇게 해도 돼요? 하나씩 해도?
네, 되죠.
어, 그러면 그렇게 하나하나 주세요. 이렇게 안에는 테이블이 그래도 꽤 있네요. 안에는 요렇게 분위기가 있습니다. 야, 또 좋은 게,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 또 내 자리 바로 앞에 토스트를 파네. 이 알곱창 소금이랑 양념 일 인분씩입니다. 오, 이거 세 명이서도 충분히 먹겠네. 하고 오늘은 소맥으로 갑시다. 자, 이렇게 맛있게 나왔고요. 자, 그럼 먼저 어, 먹기 전에 요거 한 포 먹고 갈게요. 요게 요즘 연예인들도 챙겨 먹는다는 씨커트라는 제품인데 요즘 아주 핫한 혈당관리 영양제라고 해요. 제가 또 이런 맛있는 안주들에다가 음식에다가 때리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 솔직히 혈당을 생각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아, 사실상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 맛있고 먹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지만 솔직히 혈당에는 너무 안 좋잖아요. 아, 그리고 제가 식곤증이 정말 심하거든요. 이게 얼마나 심하냐면 그 식후에는 뭐 말도 못하고 밥 먹는 중에도 먹으면서 졸릴 정도로 그 정도로 식곤증이 심한데, 그게 바로 혈당 스파이크가 원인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건강검진을 받았잖아요. 아우, 다행히도, 아주 아주 다행히도 간 기능 검사에서는 정상으로 나왔는데, 아, 이 공복 혈당 수치 그 검사에서는 수치가 백 이상이 나와가지고 지금 주의를 받았거든요. 찾아보니까 혈당 스파이크로 인한 식곤증이 반복되면 당뇨로도까지 이어진다고 해서, 아, 지금부터라도 이 당뇨 예방을 해줘야겠다 싶어서 제가 그 건강검진 이후로 매일 이 씨커트를 챙겨 먹고 있습니다. 그냥 물 조금 넣고, 물 요 정도만 넣으세요. 요거 그냥 한 포 싹 넣고서, 그냥 뭐 남자들 귀찮잖아요. 뭐 요, 요거 따로 그 보틀 용기가 있는데 필요 없이 그냥 요렇게 그냥 찬물에도 조금만 하면 잘 섞입니다. 이 찬물에도 잘 섞이죠. 씨커트도 치얼스! 이 맛에 산다. 씨커트. 그리고 제가 찾아봤는데 혈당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매일 치커리를 이 킬로그램을 먹어야 된대요. 사실상 치커리를 매일 그 정큼 먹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요 두 포에는 치커리 이 킬로그램의 성분이 들어있어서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해 준다고 해요. 제가 그래서 식후에 이걸 먹으면 진짜 그 혈당이 내려가는지 궁금해서 한번 재봤거든요. 식후 그리고 씨커트 먹고 혈당 측정을 해봤는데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진짜 혈당이 내려가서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찾아오던 이 식곤증도 많이 줄어들고 또 공복 혈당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오게 한 이 씨커트, 제가 지금 확실히 효과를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자, 저처럼 혈당 관련 고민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섯 분 추첨해가지고 한 박스씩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게끔 제가 고정 댓글에 비밀 링크 하나 남겨 놓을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가시면은 공식 사이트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또 맛이 샤인머스켓 맛이라 맛있어요. 그냥 뭐 그냥 물 없이 편하게 입에 털어 넣어도 되는데, 뭐 물이나 탄산수에 타 먹으면은 뭐 그냥 청포도 에이드 같아요. 자, 나머지 하나는 다 먹고 이따가 하나는 집에 가기 전에 먹을게요. 아니, 먹을게요. 갑시다. 바로 갑시다. 철수.
야, 와, 아, 지금 살짝 코맹맹이 소리잖아요. 코가 지금 막힌 상태인데, 아, 소맥 들어가니까 살짝 뚫리네. 일단 소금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소금구이. 이 막창 소금구이는 어디든 다 있어도 곱창 소금구이는 뭐 좀 드문데 그래도 여기 있어주네요. 맛있다. 난 이렇게 곱창을 크게 크게 잘라주는 데가 좋더라. 음, 아, 아, 큼지막해서 너무 좋아. 이라지 곱창의 특유의 그 고소함이 확 더 증폭이 되거든. 음. 아, 좋다. 소금구이 좋아. 소금구이에 마늘까지 싹, 마늘 향까지 싹 합세해줘. 자, 요렇게 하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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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거품 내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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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그러면은 따로 젓가락으로 섞어줄 필요도 없고 이렇게 섞입니다. Cheers. 아, 양념 먹어봅시다. 양념은 요 양념 소스에다가 이 집이 뭐 맛있는 것도 있는데 이 곱창 거리들이 그냥 다 비슷하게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예산집 갔을 때도 어 정말 이런 비슷한 느낌으로 되게 맛있게 먹었고, 예산집의 장점은 한 번 더 그 연탄인가 석쇠 한번 구워줘서 불맛이 좀 더 있다는 거. 어, 양념도 맛있는데, 아, 소금 요물인데 여기? 아, 소금에 소주 한잔 가자. 아, 소금구이라고 해서 뭐 돼지 잡내, 곱창 냄새 전혀 안 나고 그냥 담백하고 고소함이 본연의 곱창 맛을 더 느끼게 해주는, 양념 같은 경우는 그 양념 맛으로 딱 그 원래 근본적인 맛을 좀 가릴 수가 있는데 너무 그대로 느껴지네. 고소함과 담백함은 얘가 더 깊습니다. 소금이. 마늘 하나 같이 딱 해가지고 음, 아까 처음 먹을 때보다 더 맛있어요. 좀 더 바싹 익히니까 더 맛있어지네. 양념이 곱창에 그 꾸덕하게 이렇게 달라붙어가지고 더 코팅이 되는 느낌이라. 아, 좋다. 이제는 뭐 삼월 말 겨울은 끝난 것 같습니다. 추위는 끝났어. 지금 야장에서 이렇게 잠바 벗고 이렇게만 입어도. 아, 참 이 신진시장도 쪼매난 시장인데 술맛 분위기는 참 좋아요. 그렇게 야장 분위기가 딱 그냥 펼쳐져 가지고 이런 게 딱 뭔가 시장에서 술 먹는 분위기잖아요. 또 비가 오는 날에는 이렇게 빗소리를 들으면서 치얼스. 아, 마늘까지 합류? 마늘 품어줘. 곱창, 마늘 피하지 마. 마늘 품어줘. 곱창 너 오늘 키스할 일 없잖아. 요렇게 요렇게 노릇노릇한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잡은 김에 바로 소금장 가. 그냥, 그냥, 그냥 신진시장은 그냥 오셔서 그냥 곱창 그냥 믿고 드시면 됩니다. 그냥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뭐 장담할 수 있는 거는 제가 간 곳은 예산집이랑 여기 어디야? 함남곱창, 요 두 군데를 무조건 인정. 제가 먹어봤으니까. 다른 데도 비슷하게 다 똑같이 맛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다 곱창을 이렇게 큼지막하게, 큼지막하게 썰어주셔서 너무 좋아. 근데 간혹 어느 곱창집 가면 뭐 거기가 맛이 없다는 거 아닙니다. 거기도 맛있습니다. 그냥 요거를 반을 잘라줘. 크다고 생각하셨는지. 근데 거기도 뭐 양념도 맛있고 마, 맛은 있어요. 아, 근데 전 이게 더 좋다. 이게 큼지막하게. 아, 질기지도 않고 부드럽고. 요 타임에 소맥 한 잔.
아, 쌈 너무 안 싸 먹었다. 가자. 맛있게 맛있게 한 쌈, 맛있게 한 쌈 가겠습니다. 마, 맛있겠죠? 맛있겠죠? 마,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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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죠? 떡국. 자, 한 쌈 갈게요. 철수. 아, 여기 또 역사가 있네. 가게 하시기 전에 다 노점으로 하셨었나 보네, 여기 옛날에. 이렇게 옛날에는 그냥 시장 중앙에서 이렇게 하셨나 보네. 혹시 여기에 볶음밥이 돼요? 하나도 돼요? 아, 하나만 볶아주세요. <laughs> 어, 벌써 들어가시네. 형, 여기 원래 일찍 들어가세요? 아, 오늘 좀 춥고 그래서 눈 오니까, 아, 엔딩으로 딱 토스트 먹으려고 했는데 아쉽네. 여러분들은 환호성 지르셨을 것 같은데. 아, 다행이다. 또 토스트 안 먹는다. 다행이다.
맛있겠어?
네, 감사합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아시죠? 볶음밥이 나왔다? 뭐다? 새로운 안주. 시원하게 먹겠습니다. 코 좀 뚫어야겠어. 맥주만 갈게요. 철수! 아, 볶음밥 보고 또 약간 또 텐션 올랐다. 아, 이야, 눌러야 돼. 항상 느끼는 거. 아, 설거지하기 힘드시겠다. 우리가 볶음밥 많이 먹잖아. 감자탕집이나 뭐 여기저기 가서. 아, 설거지하기 힘드시겠다. 하지만 죄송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맛있게 일단 먹어야 됩니다. 눌러야 돼. 말해 뭐해, 볶음밥은. 아, 그 중간중간 아닥아닥 씹히는 김치가, 아, 약간 곱창 김치볶음밥 요런 맛이 납니다. 쨍 치고 보여드리고, 아유, 많이 따랐다. 철수. 밥이 많기 때문에 반잔만.
아, 볶음밥은 말해 뭐해. 어, 김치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김치 볶음밥 맛이 나요. 근데 거기에 곱창까지 들어간 거야. 그 곱창에 기름까지. 야, 씨. 아, 곱창까지 딸려와주네. 너가 도와주네. 고맙다. 요거는 입에 문 다음에 소주 먹어줘야 돼요. 이용화. 아, 이게 다 동대문 닭 한 마리 이어져 있고 생선구이랑, 이러고 광장시장 이어져 있고. 만약에 내가 외국인 친구가 여기 한국에 온다면은 저는 뭐 광장시장이나 동대문 닭 한 마리 이쪽 데려가는 것보다는 신진시장 오히려 데려갈 것 같아요. 오히려 이쪽이 로컬이니까. 아, 맛있다. 씨. 먹자. 치얼 스. 아, 볶음밥은 진짜 반칙. 아, <laughs> 그리고 좀, 아, 미리 죄송합니다. 미리 죄송합니다. 제가 뭐 먹으면서 할 얘기는 아닌데 이게 또 쾌변템이에요. 이게 치거리에 식이섬유가 많아서 그런가 제가 원래 화장실 한번 가면은 좀 오래 앉아있는 스타일이거든요. 스타일도 웃기다. 좀 오래 <laughs> 앉아있는데 요거 먹고서는 그 화장실 가는, 그 화장실에 앉아있는 시간도 줄어들고 그냥 여기까지. 아, 여기서 해요, 계산?
네, 들어와요.
아, 예.
안 추워?
아, 괜찮아요.
그걸 다 먹었네?
예, 아, 맛있어가지고 저 맛없으면 안 먹는데 맛있어서.
맛있게 먹었어요?
예. 아, 보리차예요?
예, 예, 예.
와, 아, 감사합니다. 야, 네.
이거 앉으세요.
혼자서 다 하는 거예요. 혼자서 편, 편집도 하고 뭐.
예. 다, 다 혼자예요. 예, 촬영도 혼자 하고.
어,
아, 이거 보리차 찐이다, 맛있다. 와.
더, 더 마셔야죠. 어.
보리차가 겨울에 맛이 좋아.
아, 잘 먹었습니다.
예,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다음 네, 친구들이랑 또 올게요.
수고했어요. 예, 그래요.
네.
예, 예, 예.
<laughs> 네, 네, 아, 너무 맛있었어요.
예, 예, 그래. 예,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먹습니다. 아, 아우, 뭐야. 비 같은, 눈 같은 비인가, 뭔가, 뭔가 오긴 온다.